안녕하세요, 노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무송입니다.
아하. 나는 어제 글을 보면서 다이어트를 생각했다. 많이 드시니까 네, 그래서 저도 같이 먹게 되면 저도 비슷해질까봐 다이어트를 생각했습니다.
네. 맞아요. 전 다이어트 해야 돼요. 노사연 씨 다이어트 안 해도 돼요.
네, 저는 지금 뼈만 남았어요.
어우, 그러네. 바람에도 날아가네. 노사연은 살아보니까 진짜 공복을 제일 싫어한다. 지금도 공복 상태일 거예요.
이무송은 트집 잡을 때 너무 말을 논리적으로 잘해가지고 한번 내가 잘했는데도 이 사람한테 들어가면 내가 잘못한 사람이 되니까 가끔 거기에 이제 휘말리면 제가 갈 데가 없어요.
휘말리는 게 뭐야?
<laughs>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
트집 잡는다 이 있습니다. 트집은 아니고요. 걱정스러운 충고, 아내를 위한 충고.
충고.
말에 좀 뼈가 있으신가 봐요.
없어요. 연골 정도? 사실 노사연은 중학교 2학년 소녀다. 손이 많이 가요.
그냥 소녀.
노사연은 소녀다.
노사연에게 이무송은 바리게이트다. 바리게이트의 좋은 점은 멀리 나가는 구분을 해줄 수 있는 이 구간과 이 구간이 정확하게 하는 바리케이트 막아주는 거죠. 보호해준다는 그런 말입니다.
우리는 하루가 끝날 때 기도를 합니다. 서로 손을 잡고.
그냥 감사하죠. 하루 이렇게 또.
아, 감사. 있잖아요. 네, 감사합니다.